압력을 환영합니다라는 이 부활의 생명으로서의 우리의 주님인 예수님이 부활에 동참합니다. 내 구원자가 살아 계신다라는 말씀으로 이번 주의 말씀과 숙고로 호혜성을 여기 예배당과 공동체 이 주변에 세워 성숙한 왕과 여왕으로 온전하게 돌아오게 하시고 온 누리를 하나됨을 일깨우게 하소서. 또한 나의 성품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매 순간 특권을 통찰하여 회개하여 아름다움을 보고 감탄할 수 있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압력을 환영합니다라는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합시다. 내 구원자가 살아계신다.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의 말씀으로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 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라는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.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세주이심에 대한 확증입니다. 그러므로 압력을 환영하며 사람들은 자주 그들 스스로를 꽤 약한 성격의 소유자로 생각합니다. 그들은 아주 큰 압력을 원치 않는데, 왜냐하면 자신들이 견디지 못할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. 그러한 종류의 성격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갖는 한, 그러한 태도를 유지하는 한, 이러한 왜곡된 이런 공동체 안에나 장에서 머무는 한 그러한 정체를 갖고는 분명히 희망이 별로 없다라는 것을 인식하시기 바랍니다. 압력을 환영하며 가까이 계실 때에 주님을 불러라라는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의 말씀으로, 하지만 우리가 이미 주님을 찾는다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왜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까? 하나님이 현재에 존재한다는 점을 감안해 볼 때 이 예배에서 하나님을 찾으라는 권고는 비논리적이지 않습니다. 하나님을 찾으라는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? 주님은 모든 시대마다 다른 형태로 인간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. 하지만 모든 인간들이 그분을 알아본 것은 아닙니다. 이 천상의 분위기에 압력이 꽉 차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이 생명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보호합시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, 우리에게 축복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삶 속에서 존재의식 환희로서 가슴이 순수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을 볼 것이요, 하나님을 보는 것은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하는, 하나님을 경험할 때 이 모두가 행복하게 되어진다는 것을 깊이 인식하시며, 또한 이 지구별의 전쟁과 악행이 많이 싸웁니다. 그곳에 축복과 사랑을 주시옵고, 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으로 많은 희생이 있습니다. 빨리 종식되게 하였고, 또 인도와 파키스탄이 또 분쟁이 시작되었습니다. 그들 나라에도 축복과 사랑으로 이 분쟁이 해결되고 압력이 꽉 차 있더라도 우리가 이 상황 안에서의 온전함으로 갈 수 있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폭력과 따돌림과 서로 분쟁하는 그런 곳에 축복과 사랑으로 해서 이 지구별이 하나 되고 또한 악행이 멈춰지고 고난과 고통이 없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그렇게 되었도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